7년 징크스를 깨지 못한 것일까요? 올해 초 갓세븐이 소속사와 결별한 데 이어 데뷔 7년 차인 여자친구도 소속사를 떠나 흩어집니다. 소스뮤직은 여자친구와 전속계약이 오는 22일 종료된다며 오랜 고민과 심도 있는 논의 끝에 각자 길에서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리기로 뜻을 모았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팀 해체 여부와 멤버들의 향후 거취 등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았는데요. 소원, 예린, 은하, 유주, 신비, 엄지로 구성된 여자친구는 시간을 달려서 오늘부터 우리는 유리구슬 등 청순한 콘셉트의 곡을 잇따라 히트시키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지난 1월 JYP 엔터테인먼트 소속 갓세븐도 멤버 모두 다른 소속사로 이적하면서 계약기간 7년을 거의 채워가는 그룹의 재계약 문제가 가요계의 관심사로 떠올랐는데요. 7년 징크스는 2009년 공정거래위원회가 연예인의 전속계약 기간을 7년으로 권장하는 표준 계약서를 만들면서 전속계약 기간이 대부분 7년으로 결정돼 나온 말입니다.